아, 좋은 차야 이거.
왜 그러세요?
가자, 가자, 절로 가자.
미는 들어가.
<laughs> 가자. 아, 뭘 가자는데요, 자꾸. 가자, 가자. 외쳐보아도 무슨 어우 화성까지 가고 막
예.
무슨 엄청 많이 다니시네. 아, 뭐 이렇게 많이 다니세요?
많이 다녀야 돈 벌지.
나도 데리고 다녀요.
어이구.
옆에 아가씨도 있어요? 어? 아가씨 어디 갔지? 아까 있었는데?
<laughs> 글쎄.
아이 참.
보는 바람에 달아나지.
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
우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또 안 알아 버렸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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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사장님, 엔진오일 체크하세요.
저 오일 아니고 방수.
네. 아, 부동액?
부동액.
부동액 보충.
검사했던 거를.
그럼 어떻게 하라고요?
그 한번 가야 돼.
가야 돼요. 큰일 나요.
오히려 교체한 지 열흘도 안 됐는데.
아, 이게 오일이 자꾸 없어지는 차 얘기예요.
아니야. 오일 전체 다 교체했다고 제가.
아, 그래도 수시로 관리하시라고.
그래 저거 찾으니까 저 부동액 뭐.
아, 그랜저 HG 스마트키 제작입니다. 1600-1304입니다. 감사합니다.